예, 지금 옷된장을 하고 있습니다. 옷된장. 옷된장을 할 때는 옷이, 옷이 오르기 때문에 물안경하고 고무장갑하고 이렇게 해서 제일 취약한 부분이 눈이니까 눈을 참 보호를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최고 좋은 복장은 코로나 복장, 그 정도로 해야지 옷이 안 오르는데, 이것을 해가지고 한 이 년 정도 숙성을 시키면은 옷 성분, 나쁜 성분은 제 날라가고 좋은 성분만 남아 있습니다. 된장에. 그러면은 옷된장이라는 건 오장육부에 무지하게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일 년만 지나서 이렇게 먹어볼까 합니다. 옷된장. 이상 포도나무 농사꾼입니다.